날씨가 많이 덥죠? 장거리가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조금 어쩔 수가 없어요. 낮에도 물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이어가기가 진짜 어려울 거예요. 열이 높을 때 달리기를 많이 해서 내가 그 상황을 좀 적응할 수 있는 능력, 그것도 많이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여름 장거리는 진짜 필수입니다. 그렇다고 땡볕에서 그럴 필요는 없고, 산에서 많이 훈련하죠. 낮에 훈련하시는 분들은 그늘이 좀 있는 곳에서. 이게 장거리에서 퍼지게 되는 이유가 열이 올라서 그렇거든요. 신체가 열이 많이 오르게 되면 작동을 중지합니다. 몸이 생존 본능이죠. 그래서 열을 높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 연습을 계속 쭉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 장거리는 처음 출발할 때 모든 달리기가 저는 비슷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무조건 샤킹입니다. 여름 장거리 6km든 10km든 내가 장거리를 하는 동안에 3분의 2 가까이는 내가 샤킹을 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계속 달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도 빨라져요, 점점 몸이. 그렇게 해야지만 장거리 훈련을 완료하기가 좋습니다. 저도 지금 한 10분 페이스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대로 20km까지 뛸 생각, 그런 생각으로 쭉 가는 거죠. 장거리 할 때는 식염포도당 4알 정도 넣은 250ml 정도 물통, 한 30km 그 정도까지는 250ml 정도만 가지고 가도 좀 버틸 수 있을 겁니다. 부족한 분들은 500ml 미리 챙기셔도 되고, 지금부터 7월 1주차 훈련은 강, 약, 약, 중, 중, 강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덕 훈련을 살짝 미뤘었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은 거죠. 월요일에 완전히 휴식하고 난 다음날 강도 높게 시작하는 거죠. 이제 이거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수요일에 약하게 샤킹으로 회복하고, 목요일도 약하게 샤킹으로 회복하면서 내 몸 상태를 계속 체크해주고, 그래서 나중에 그 두 개의 약한 강도의 달리기도 강도가 조금씩 올라가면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지 그런 것도 체크해보고 하면 좋습니다. 아마 미리미리 더 강도를 높여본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잘 맞으면 하면 좋은데 저는 최선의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충분하니까 이렇게 약하게 가도 다치는 것만큼 후회스러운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금요일, 토요일 두 개가 조깅으로 바뀝니다. 둘 다 조깅입니다. 일요일은 26km 장거리, 2km 늘었죠? 거리는 계속 10km입니다. 평일에 거리가 이제 시작이죠. 7, 8, 9, 4개월 훈련 그 정도로 맞추면 아주 나이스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 거리량이 조금 작다고 생각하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늘려갈 겁니다. 오늘부터 질주는 언덕 질주를 빼고 100m 질주 두 개를 넣겠습니다. 근데 언덕 인터벌 하는 날이랑 장거리 하는 날은 질주를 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는 항상 넣어줍니다. 근데 만약에 질주를 했는데 좀 느낌이 쎄하다, 회복이 되질 않는다 그러면 질주는 과감하게 빼도 됩니다. 평지 100m 두 개입니다. 잔디가 있는 운동장이 있으면 더 베스트고요. 엄청 빠르게 달리는 거 아닙니다. 경쾌한 리듬. 이렇게 7, 8월에 하는 장거리를 이렇게 천천히 거리만 맞춰주는 훈련을 잘 해도 9월에 날씨가 조금씩 풀리면서 효과적인 훈련을 그때 드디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 훈련이 강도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내가 그동안 7월부터 쌓아왔던 천천히 더 참아왔던 이 달리기 훈련들이 9월에 강도 높게 집중되면서 실력이 엄청 향상하게 됩니다. 보상받는 거죠. 그리고 그때 강도가 조금 올라가도 내가 7월부터 좀 침착하게 잘 유지했다면 쉽게 잘 안 다칩니다. 그리고 조금 데미지가 와도 아, 이걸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지 그런 감들이 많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초반에 다쳐버리면 앞으로 이 과정을 너무 많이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아야 돼요. 무조건 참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쳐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계속 만들어놔야 됩니다. 천천히 약한 근육부터 강해질 수 있도록, 버티는 몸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몇 분 페이스로 맞춰서 장거리 훈련 이렇게 해버리면 빨리 지칠 거예요. 혼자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저도 지금 오랜만에 25km 이상 달리는 거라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천천히. 여름에 이 식염포도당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온 음료에 넣고 안 넣고 차이도 되게 커요. 에너지젤보다 중요해요. 그리고 에너지젤도 한두 개 정도는 필수로 항상 챙겨가시고 안 먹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좋습니다. 그렇다고 몸이 망가지지 않으니까 내가 이미 체내에 갖고 있는 에너지들이 많이 있어서 그걸 소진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몸이 터득할 수 있도록 에너지젤을 먹지 않고 하는 방법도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몸으로 나중에 대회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에너지 보급을 많이 하지 않아도 장거리를 달릴 수 있는 몸으로 에너지를 많이 가져갔으니까 중간중간 해준 에너지 보급 자체가 전부 힘이 됩니다. 엄청난 힘이 되겠죠. 그래서 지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질 겁니다. 제가 유성을 자주 보거든요. 별똥별 잘 떨어져요. 근데 진짜 큰 거 봤어. 그래서 이거 카메라를 매일 가지고 다녀야 되나? 내가 그거 엊그저께 찍었으면 진짜 진짜 예뻤어. 약간 주변이 밝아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초록색인데 파란색인데 하얀색인데 아주 그냥 신기했어. 굉장히 컸어요. 여기서 봐도 컸어. 그게 한 3초 떨어지다가 싹 사라지더라고. 야, 새벽에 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자주 볼 거예요. 오늘은 달리기를 해도 피부가 좋아지겠다. 네? 천연 미스트가 그냥 아주 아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있어, 나를. 엄청 촉촉해. 벌써 이렇게 날이 밝아버리면 섭섭한데 해가 너무 빨리 뜨는데 후반 되면 더 땀 손실이 많으니까 그러려면 500ml가 사실 여름 장거리에선 좋긴 하죠. 그게 무겁지 않아요. 진짜 여기가 제일 무서워. 항상 비 오고 이러면 가는 게 그냥 전기가 와, 뒤에 별똥별을 여기서 봤단 말이야. 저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떨어졌지. 아, 진짜 예뻤는데. 이거 안개가 아니고 구름인가 봐. 저 위에서 보니까 구름이 하나 더 내려와 있더라고. 천천히 달리는데도 이렇게 힘드냐? 지치는 것 같네. 이런다니까. 아직 절반도 안 달렸거든? 아, 날씨가 엄청 습한 거야 지금. 이게 습하면 몸이 축축 처지거든요. 오히려 좋아 훈련할 때. 거북이 등껍질 메고 훈련하는 거야 지금. 대회 날 딱 등껍질 벗으면 300m까지 날아가는 거야 그냥 하늘로. 와, 오. 구름이라니까? 저봐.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져가지고 이제 딱 집중해서 달리기 하고 저도 종료하겠습니다. 아직 절반 더 뛰어야 돼. 아, 좋다. 지금 아직 4km가 남았어. 여러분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진짜 뒤질 것 같아. 와, 근데 도저히 해안도로에서 못 뛸 것 같아가지고 더워서 올라왔거든요. 여기서 억지로 뛰고 있는데 내가 진짜 서브쓰리 내가 준비하는 것도 아닌데, 어? 야, 진짜 이거 내가 서브쓰리 하겠는데 이러다. 근데 와, 또 못해 먹겠네. 근데 지금 15바퀴 정도, 15바퀴 정도 남았어. 아, 1km에 4바퀴니까 한 바퀴는 빨리, 한 바퀴는 천천히. 해가 들어온다. 아, 1km가 왜 이렇게 기냐? 야, 3km 남았어. 뒤질 것 같아. 진짜. 뭐하지 뭐. 그래 뭐 한 바퀴 빨리 달리고 그러지 뭐. 아이씨, 못해. 못해. 아, 씨, 유튜브가 뭐라고, 씨. 아우. 아니야, 아니야. 아, 몰라, 또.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살자. 그래, 열심히 살자. 가끔 지금 누리는 행복이 당연하다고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저도 항상 그럴 때가 많고. 근데 진짜 내가 진짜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야 돼.
7바퀴 남았어. 뒤질 것 같아 진짜. 근데 야, 뛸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야, 그죠? 뛸 수 있다는 게 행복해. 행복한 거야. 네 바퀴, 네 바퀴 남았잖아. <laughs> 손가락이 말려 들어가고 있어. 내가 너무 대단하다. 뭐야 되지? 근육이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 아주 재밌네. 대박. 배고파. 제발 끝나. 제발 끝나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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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릿저릿한 게 이제 봉크야. 물 500ml 챙겨야겠다. 안 되겠다. 나는 안 해도 되잖아, 그지? 나 빠지면 안 될까? 영상 내용만 올릴게. 나 빠져야 되겠어. 나 빠지면 안 돼. 나 빠지는 게 맞아.